1800m 국산 4등급 부산 경남의 4경주 출발했습니다. 한가운데 5번 마통령 좋은 출발을 보였습니다만 바깥쪽에 9번 글로벌 위크와 11번 밀크데이 두 마리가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선두권 장악에 나섰습니다. 안쪽 질로 들어오는 9번 글로벌 위크와 진경기수 단독 선두, 11번 밀크데이가 2위로, 바깥쪽에 5번 마통령이 2, 3위권 따라붙고 안쪽에는 2번 캐러비언 베이와 바깥쪽 3번 스타파크, 7번 베스트 챔프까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1번 영광의 클래스, 4번 블루 포인트가 그 뒷선을, 하위 그룹에는 6번 스카이샷과 8번 플라잉 더칸이 달리고 있습니다. 선두는 9번 글로벌 위크가 지켜내고 있습니다. 5번 마통령이 2위로 따라붙으면서 반마신차, 11번 밀크데이가 바깥쪽 3위로 경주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선에는 7번 베스트 캠프가 바깥쪽, 안쪽에는 2번 캐러비언 베이가 3, 4위권 유지하는 가운데 4번 블루 포인트가 단독 6위로, 7위권에는 1번 영광의 클래스와 8번 플라잉 더칸, 하위 그룹의 3번 스타파크와 6번 스카이샷, 뒷선에 10번 팻보이가 최하위로 뒤처져 있습니다. 9번 글로벌 위크와의 격차 목차까지 좁혀대는 5번 마통령입니다. 5번 마통령이 안쪽 9번 글로벌 위크를 위협하면서 두 마리가 팽팽하게 3코너 빠져나가고 있고 11번 밀크데이와 7번 베스트 챔프가 3, 4위로, 4번 블루포인트가 5위로, 안쪽에 2번 캐러비언 베이는 조금씩 뒤처지면서 6위로 밀려납니다. 이제 직선주로 바라보는 두 마리, 9번 글로벌 위크와 진경기수, 5번 마통령과 최시대 기수입니다. 두 마리의 팽팽한 선두 접전 속에 5번 마통령과 최시대 기수가 안쪽 9번 글로벌 위크를 위협해 나오면서 조금씩 조금씩 앞서 나오고 있습니다. 5번 마통령과 최시대 기수, 안쪽에 9번 글로벌 위크는 2위로 밀려났고 3위권 다툼 혼전 속에서 바깥쪽 4번 블루포인트와 김혜선 기수가 3위로 도약하면서 2위권까지 넘보고 있습니다. 5번 마통령은 선두 굳히게 나섰고 안쪽 9번 글로벌 위크를 넘어서는 4번 블루포인트입니다. 5번 마통령과 4번 블루포인트, 9번 글로벌 위크까지. 5번 마통령 이번 경주 최시대 기수와 함께 4등급 신고식을 우승으로 마무리합니다. 직전 경주에 이어서 이번 경주까지 우승으로 마무리하는 5번 마통령. 5번 마통령이 이번 경주 순위가 확정되면 2연승을 달리게 됩니다. 역시 3세마로 출전해 있었던 5번 마통령. 직선주로에서 단독 선두로 올라서면서 적수가 없었습니다. 2위로 올라섰던 4번 블루포인트, 안쪽에 9번 글로벌 위크가 3위로 결승선 통과했고 11번 밀크데이와 8번 플라잉 더칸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